합니다.
노래고 던집니다.
스트라이크.
음,
원 스트라이크 노볼.
아니고,
헛스윙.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. 투수 볼.
음, 지가고, 우리는,
타자 잘 봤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
나올 것 같아,
음,
어. 어머, 어머, 어머.
음, 한좀
투수를 교체합니다.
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위기 전환시킵니다.
원 스트라이크. 투수 이, 아, 큽니다.
잡아, 잡아주고, 그렇죠.
타구 멀리 날아갑니다. 아웃입니다. 이닝 마무리하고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아니, 어, 뭐, 뭐, 근데 있어.
헛스윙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이 구 던집니다. 못 잡아서
음,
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스트라이크 헛스윙.
괜찮아요.
지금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파울 걷어냅니다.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.
선생님,
음,
물 가져오라고 했어. 그러니까 애들이 뭐 보리차 되냐고 막 그렇게 했어. 근데 내가 애 생각해서 보니까 지금 장난하냐고 했어.
공이 밖으로 빠집니다. 볼. 원볼. 투수 이 구 던집니다.
응. 아, 그런 거야.
안타합니다. 잘 맞았습니다.
못
음, 그렇지.
뭐, 트랙터가 뭐래, 이게. 사장님한테 물어보길래. 선생님도 물어보길래.
일 구
그걸 잘 몰라.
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.
몰라.
스트라이크입니다.
물을 왜? 보리차가 뭐야?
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.
뭐지?
타자 스윙 스트라이크.
뭐, 좀 해놨어.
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공.
어제 국수 가져간 거거든.
투 스트라이크 삼 구 볼입니다.
그래가지고,
볼.
그럼 먹으면 그래, 그러다가 내가 스모크 계속 보니까 선생님이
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스트라이크.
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.
음.
좋은 피칭이었어요.
모두, 모두 똑같이 해볼게.
투수 초구 던집니다.
나 필요 없어?
타구 멀리 날아갑니다.
먹자, 먹자. 강동원 사이로 막 이상한 거 먹어.
안타합니다. 잘 맞았습니다.
아, 무슨 뭘 먹어.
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.
어차피 김치냉장고에서 다시 또 꺼내야 돼.
노아웃. 주자 이 구.
응.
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.
아, 농사야, 뭐, 차 농사야, 뭐, 꿀꿀이라는 소리 많이 했어.
스트라이크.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. 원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. 삼 구 유격수 캐치.
사람 무슨 사람들이 시킬 수가 있냐.
유격수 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주자 이 루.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.
스트레스가 났었잖아, 알았어.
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
근데 나는 우리 저기, 뭐지, 음식업체를 물어보는 줄 알고 음식점까지 들었는데.
투 스트라이크. 삼 구 안타합니다. 잘 맞았습니다.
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. 정말 잘 치네요.
점수를 허용합니다.
에휴,
제가 봤을 때
이 사. 주자 일 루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아니었다고.
투수 초구 와인드업. 타자 공을 잘 봅니다. 볼입니다. 원볼. 투수 이 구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.
지금 공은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파울볼. 원 앤 투. 공을 뿌립니다. 이루수 잡아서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.
선두 타
무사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뭐 할 거야?
투수 일 구 와인드업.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. 볼.
아, 그럼 이런 걸 주려고 그만하라고.
원볼. 와인드업. 이 루 쪽 강. 이 타구 다이아몬드의 정중앙을 가르고 센터 쪽으로 나갑니다.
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. 정말 잘 치네요.
일 구. 아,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. 견제구를 던집니다. 원볼. 투수 던질 준비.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
지금 공은 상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주자 견제합니다. 견제를 하는군요.
어떤 선 더? 어떤 선 더?
아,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. 홈런! 투런 홈런입니다.
완벽한 스윙이었어요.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.
일 구 파울 걷어냅니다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이 구 던집니다. 아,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.
뭐야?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갑니다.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. 볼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볼. 쓰리 앤 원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 꽉 찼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. 이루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음,
이루수 캐치. 이루수 잘 잡아냅니다. 양팀 무사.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공이 외로 크게 날아갑니다.
어,
아웃됩니다. 아웃. 원아웃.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내가, 내가 원래 이게
볼입니다. 볼. 원볼. 이 구째.
일어서니까
파울로 걷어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 공을 뿌립니다.
아니,
스윙 스트라이크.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. 투수 와인드업. 볼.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네,
투수 공을 뿌립니다. 파울로 걷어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한진,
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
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. 좋은 피칭이었어요.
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제이 구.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삼 구 갑니다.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. 삼진. 일 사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스윙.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공 위로 뜹니다. 아웃됩니다. 아웃. 이 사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네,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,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.
직구등,
볼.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. 투볼. 삼 구.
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투 앤 투. 투수 와인드업. 스윙 삼진입니다.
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.
노아웃. 정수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일 구. 타자 공을 잘 봅니다. 볼입니다. 원볼.
파리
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
그래.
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. 제이 구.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.
그래.
와인드업.
음,
빠집니다. 볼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삼진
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이 구 스탠스.
인생은
아웃입니다. 이 사. 민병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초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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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음,
볼. 원볼. 투수 이 구 던집니다. 아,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. 대단한데요. 빛나는 집중력이 결국 승리를 불러왔습니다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앞으로도 엠프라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문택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댓글로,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